쫄깃쫄깃한 식감 그 자체로 때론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 식재료로 친숙한 조개. 식용으로 쓰이는 종류만 해도 셀 수 없을 정도인데요.
식용으로 하고 있는 종은 알려지지 않은 종하고 포함해서도 약 한 1,500여 종이 될 것 같습니다.
수많은 조개류 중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고급 패류이자 크기로나 맛으로 따라올 녀석이 없는 조개의 강자들이 있습니다. 이름부터 생김새는 물론 그 맛까지 낯선 왕우럭조개와 코끼리 조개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게 제일 비싸고 제일 크고 지금 현재 저희 가게에 있는 조개 중에서는 제일 맛있고.
거대한 크기로 한 번, 가격으로 두 번, 맛으로 세 번 놀래키는 녀석들. 여름 보양식의 신흥 강자. 미식가들이 엄지를 치켜 세우는 조개의 왕. 왕우럭조개와 코끼리 조개를 만나봅니다. 거제 인근 바다에서 다이버가 직접 잠수해서 잡은 각종 조개류가 모이는 잠수기 수역. 왕우럭조개 역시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왕우럭 조개는 이름 그대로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크기가 보통 상품 크기로 이용되는 크기는 보통 100에서 한 150mm 정도의 크기이고, 그 백합목 그 개량조개과에 속하는 왕우럭 조개인데, 주로 이제 남해안에서 많이 서식을 하고 있고요. 횟감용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왕우럭조개는 모래가 섞인 갯벌에 살면서 검은 수관은 항상 바깥으로 노출시키는데요. 일본에선 조개 껍질에 미루라고 하는 해조류가 자란다고 해 미루쿠이 또는 미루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왕우럭 조개는 그 연안에서 수심 한 20m 정도에서 서식하고 있고, 서식하고 있는 그 퇴적물의 형태는 주로 니질보다는 사질보다는 니질이 많은, 뻘질이 많은 곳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배가 크기가 한 1cm 이상이 되면 거의 이동을 하지 않고 그 퇴적물 속에 박혀서 살기 때문에 퇴적물이 많은 곳에 그 뻘질이 많은 곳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거제를 비롯해 마산, 전남, 여수 등 남해안에 서식하는 왕우럭조개. 크기가 크고 갯벌 속에 파묻혀 있어 잠수부가 직접 캐내지 않고선 만나기 어려운 귀한 녀석입니다.
지금 사실 성수기가 아니라서 뭐 바로 많이 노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조금씩 노는데 뭐 수심 한 20, 30m에서 우리 다이버들이 직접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 잡아 올리는 그런 실정입니다.
13cm에서 18cm까지 자라는 왕우럭조개. 이름에 왕이라는 접두사가 붙었을 정도로 큼직한데요. 크기만 봐도 나이를 알 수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생산되는 게 이 보시면은 얼추 테두리가 자세히 보면 윤곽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얼추 한 4년생 보면 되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게 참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1년, 2년, 3년, 4년 정도 이래 살아왔다. 나머지 이래 보시면은 조금 작은 거는 테두리가 좀 스멀치 않는데 1년, 2년 정도에서 한 사이즈가 이렇게 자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본으로 전량 수출될 정도로 귀한 신분을 자랑하던 왕우럭 조개는 국내에 입소문이 나면서 최근 여름철 보양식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획량은 갈수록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왕우럭 조개도 좀 희귀종 귀한 품종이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생산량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 1년에 작년까지만 해도 기본적으로 한 2톤에서 2.5톤은 났는데 지금 자료를 보면은 1톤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급감한다 보시면 됩니다.
채취하는 방법도 어려운 데다 자원까지 줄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맛과 영양을 인정받아 찾는 이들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거는 끝에는 이제 회로도 먹고 저기는 이제 엉덩이 쪽은 이제 구워서 먹고 요리를 그렇게 해줍니다. 아, 이거는 여름철에가 많이 나오고 예, 겨울철에는 그렇게 이제 작업들을 안 합니다. 잘 이제 이거는 이제 다이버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거제도에서 나는 또 조개고. 큰 걸로 할까 예? 큰 걸로 해드릴까?
흔히 사람들이 왕우럭 조개와 혼동하는 조개들이 있는데요. 왕우럭 조개처럼 크기가 크고 긴 수관을 뽐내는 코끼리 조개와 이름과 생김새가 유사한 우럭 조개입니다.
우럭조개하고 코끼리 조개하는 사촌지간입니다. 그래서 왕우럭조개는 개량조개과에 속하는 거고, 코끼리 조개하고 우럭조개는 우럭목 그러니까 족사부착 새조개과라고 해서 같은 족사부착 새조개과의 코끼리 조개와 우럭조개가 같이 포함이 되는데 서로 사촌지간인데 코끼리 조개는 그 크기 면에서 더 크고요. 그리고 우럭조개는 그거에 한 3분의 2 정도 되는 크기를 하고 있고, 서식지도 거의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럭조개는 여기저기서 많이 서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럭조개의 산지, 경남 남해군 유포마을. 유포마을 갯벌은 우럭조개가 살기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유포의 갯벌은 흙하고 모래가 주를 이루는 흙모래 갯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갯벌에서는 깊이 파고 사는 우럭조개가 가장 최적화된 환경이죠. 그래서 우럭조개가 많이 서식을 합니다.
왕우럭조개보다 얕은 30cm 깊이에 서식하는 우럭조개는 주로 물이 많이 빠지는 썰물 때 호미로 파서 잡곤 합니다. 그래도 호미로 상당한 깊이를 파 내려가야 만날 수 있는데요. 우럭조개를 만나기 위해선 준비 동작이 필요하다네요.
갯벌을 톡톡 두드려서 주둥이가 조개집으로 들어가도록 약간의 시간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파기 전에 미리 몇 번 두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조개가 있는 것도 확인하고 또 조개 주둥이가 자기 집으로 들어가는 시간도 줍니다. 이렇게 해야 나중 깔 때 까기가 쉬워요. 안 그러면 주둥이에 이리 늘어진 것을 그걸 다 일일이 갈라서 그 안에 이제 이물질을 제거하려면 굉장히 힘들게 되는 거죠. 이게 쏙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우럭조개를 채취하기 위해선 먼저 조개 구멍을 발견한 뒤 구멍 주위를 툭툭 쳐서 우럭조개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우럭조개가 다치지 않도록 살살 갯벌을 파내려가면 우럭조개를 발견할 수 있죠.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우럭조개를 채취할 때는 가장 주의해야 될 게 어린 우럭조개가 깨지지 않고 어른 우럭조개만 캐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조심해서 갯벌을 느껴가면서 최소한의 반경을 통해서 캐내야 됩니다.
다 자라면 어른 손바닥만한 우럭조개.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연중 잡히지만 4월부터 9월까지 가장 맛이 좋은 제철로 꼽히는데요. 특히 여름철은 살과 영양이 가득 오르는 계절이죠.
못자리를 하고 못자리 물이 갯벌에 들어와서 못자리의 물을 먹고 자란 우럭조개가 캐먹어보니까 가장 맛있더라. 이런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5월 말이나 6월, 이때를 우럭조개 먹는 가장 좋은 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몸체가 크고 살이 풍부한 우럭조개. 덕분에 회로, 무침으로, 구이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특히 유포마을에선 시원한 국물 맛으로 바지락과 홍합보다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이거 미역국이나 된장국을 끼리 가지고 먹으면은 우럭 맛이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우럭 맛이. 된장하고 미역국이 끼리 먹으면은.
아직까지 충분한 양이 나오는 우럭조개에 비해 왕우럭조개 어획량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요. 최근 부산, 여수, 거제 등 일부 지역에선 왕우럭조개의 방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금년에 우리 방류 사업은 시범사업으로 왕우럭조개 10만 8천 미 정도에서 신자도 남측 해역에 우리 시 부산 수협하고 같이 공동으로 방류를 했습니다. 방류를 하고 앞으로 2년 후에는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되고,
왕우럭조개는 아직 양식 기술이 개발되지 않아 오로지 자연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방류하고 2, 3년 후 왕우럭조개가 건강한 성체로 자라면 조금 더 쉽게 만날 수 있겠죠.
이 왕우럭 조개는 고소득 우리 수산자원으로 사료되고 앞으로 우리 어촌 경원들 뿐만 아니라 어촌계의 큰 소득증대 사업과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왕우럭조개보다 더욱 심각한 상황에 놓인 코끼리조개.
최근 국립수산과학원 동해수산연구소에선 코끼리 조개 보급을 위해 양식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이 코끼리 조개는 우리나라 연안에서 서식하고 있는 것이 1980년 초에 발견되었을 때는 아주 많이 잡아내었습니다. 1996년 같은 경우에는 176톤까지 잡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이 잡은 관계로 이후에 서식량이 줄어들게 돼서 지금은 통계상으로는 전혀 생산량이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1980년대까지는 말조개, 왕우럭 조개라는 이름으로 불리다가 굵고 긴 수관이 코끼리 코를 닮았다고 해 코끼리 조개라는 정식 명칭을 얻게 된 녀석. 생김새가 일반 조개와는 확연히 다른데요.
일반 조개보다 껍질이 아주 얇고 이 수관부가 신축하면은 이 껍질의 3배 정도 될 길이로 이렇게 길게 신축을 합니다. 그리고 그 껍질에 비해서 이 수관부가 크기 때문에 먹을 게 많지요.
기존에는 어미 코끼리 조개를 절개해서 알을 받았지만 최근 자극을 통해서 어미 코끼리 조개를 죽이지 않고 알을 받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덕분에 안정적으로 알을 부화시켜 어린 조개로 키우는 기술까지 갖췄죠.
그 알이 정상적으로 부화해서 어린 조개로 자라는 과정까지 저희들 기술이 완전히 갖춰졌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일부 생산한 것은 올해에 저희들 연안바다에 바로 어장을 시설을 해서 이식을 해놓은 상태인데 아주 성장 상태가 좋습니다.
최대 13cm, 500g까지 성장하는 코끼리 조개. 부드러운 맛과 향이 일품인데요. 회부터 초밥, 구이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조개들 중에서는 가장 맛있었습니다. 우선 그 수관부가 발달했기 때문에 수관부가 침투성이 있기 때문에 씹는 질감이 아삭아삭하면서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씹을수록 약간 감미롭고 향기로운 그런 감칠맛이 나기 때문에.
코끼리 조개와 왕우럭 조개.
맛으로만 따지자면 우열을 가리기 힘든데요. 특히 왕우럭 조개는 해감하는 과정 없이 간편한 조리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 먹는 숙회가 일품이죠.
다른 조개들은 이게 조개탕을 끓여 먹고 그러면 껍데기채 넣어 먹고 하는데 우럭 조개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로 탕도 끓여 먹지만 그래도 우럭이는 최고 맛있는 게 숙회거든요. 숙회를 할 때에는 어차피 물에 한번 데쳐야 되기 때문에 굳이 해금을 안 시켜도 괜찮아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쳤다가 차가운 물에 식히는 왕우럭 조개 숙회. 쫄깃하면서 아삭한 식감이 전복 못지않은 식감을 자랑하는데요. 향과 감칠맛이 뛰어나 따라올 조개가 없습니다.
우럭 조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조개들하고 틀리게 조개 자체가 살이 쫄깃쫄깃하고 살도 많고 조개살이 풍부하고 이래서 딱 숙회로 해서요, 깔끔하게 참기름장이나 초장에 찍어 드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 다른 양념을 하는 것보다 그냥 조개 자체의 맛을 즐기 느끼시는 게 가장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에요.
도톰한 조갯살. 아, 이거 하나면 올여름 입맛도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우럭조개는 왕우럭 조개에 비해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데요. 노릇노릇하게 구워낸 고소한 조개구이는 물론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 맛을 내는 육수용으로 또 채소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볶음 요리까지 가능하죠.
이게 조리가 간편하고 바로 뭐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자주 해 먹는 편입니다. 이게 육즙이 풍부하기 때문에 입안에서 살살 녹는 맛도 있고 또 구우니까 고소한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거대한 크기로 쫄깃한 속살로 사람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조개의 왕. 갈수록 급감하는 왕우럭 조개와 코끼리 조개의 자원 회복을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조개의 왕을 우리 바다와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 맛으로 세 번 놀래키는 녀석들. 여름 보양식의 신흥 강자. 미식가들이 엄지를 치켜 세우는 조개의 왕. 왕우럭 조개와 코끼리 조개를 만나봅니다.
거제 인근 바다에서 다이버가 직접 잠수해서 잡은 각종 조개류가 모이는 잠수기 수역. 왕우럭조개 역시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왕우럭 조개는 이름 그대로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크기가 보통 상품 크기로 이용되는 크기는 보통 100에서 한 150mm 정도의 크기이고, 그 백합목 그 개량 조개과에 속하는 왕우럭 조개인데, 주로 이제 남해안에서 많이 서식을 하고 있고요.
잠수부가 직접 캐내지 않고선 만나기 어려운 귀한 녀석입니다.
지금 사실 성수기가 아니라서 뭐 바로 많이 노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조금씩 노는데 뭐 수심 한 20, 30m에서 우리 다이버들이 직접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 잡아 올리는 그런 실정입니다.
13cm에서 18cm까지 자라는 왕우럭조개. 이름에 왕이라는 접두사가 붙었을 정도로 큼직한데요. 크기만 봐도 나이를 알 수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생산되는 게 이 보시면은 얼추 테두리가 자세히 보면 윤곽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얼추 한 4년생 보면 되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게 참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1년, 2년, 3년, 4년 정도 이래 살아왔다. 나머지 이래 보시면은 조금 작은 거는 테두리가 좀 서멍치 않는데 1년, 2년 정도에서 한 사이즈가 이래 자라왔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일본으로 전량 수출될 정도로 귀한 신분을 자랑하던 왕우럭 조개는 국내에 입소문이 나면서 최근 여름철 보양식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획량은 갈수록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왕우럭 조개도 좀 희귀종 귀한 품종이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생산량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 1년에 작년까지만 해도 기본적으로 한 2톤에서 2.5톤은 났는데 지금 자료를 보면은 1톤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급감한다 보시면 됩니다.
채취하는 방법도 어려운 데다 자원까지 줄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맛과 영양을 인정받아 찾는 이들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거는 끝에는 이제 회로도 먹고 저기는 이제 엉덩이 쪽은 이제 구워서 먹고 요리를 그렇게 해줍니다. 아, 이거는 여름철에가 많이 나오고 예, 겨울철에는 그렇게 이제.
횟감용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왕우럭 조개는 모래가 섞인 갯벌에 살면서 검은 수관은 항상 바깥으로 노출시키는데요.
일본에선 조개 껍질에 미루라고 하는 해조류가 자란다고 해 미루쿠이 또는 미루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왕우럭 조개는 그 연안에서 수심 한 20m 정도에서 서식하고 있고, 서식하고 있는 그 퇴적물의 형태는 주로 사질보다는 니질이 많은, 뻘질이 많은 곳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배가 크기가 한 1cm 이상이 되면 거의 이동을 하지 않고 그 퇴적물 속에 박혀서 살기 때문에 퇴적물이 많은 곳에, 그 뻘질이 많은 곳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거제를 비롯해 마산, 전남, 여수 등 남해안에 서식하는 왕우럭조개. 크기가 크고 갯벌 속에 파묻혀 있어 쫄깃쫄깃한 식감 그 자체로 때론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 식재료로 친숙한 조개. 식용으로 쓰이는 종류만 해도 셀 수 없을 정도인데요.
식용으로 하고 있는 종은 알려지지 않은 종하고 포함해서도 약 한 1,500여 종이 될 것 같습니다.
수많은 조개류 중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고급 패류이자 크기로나 맛으로 따라올 녀석이 없는 조개의 강자들이 있습니다. 이름부터 생김새는 물론 그 맛까지 낯선 왕우럭 조개와 코끼리 조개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게 제일 비싸고 제일 크고 지금 현재 저희 가게에 있는 조개 중에서는 제일 맛있고.
거대한 크기로 한 번, 가격으로.